지난 시간에 뻗은 행마와 입구자 행마의 쓰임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봤는데요. 이번 시간에는 한 칸 행마와 날일자 행마의 쓰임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. 뻗은 행마와 입구자 행마는 주로 돌과 돌이 바로 가까이서 부딪힐 때 많이 사용하는 행마라고 했고, 단독으로는 잘 쓰이지 않는데요. 뻗은 행마나 입구자 행마는 단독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행마가 한 칸 행마나 날일자 행마입니다. 단독으로. 그래서 집을 지킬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행마가 날일자 행마입니다. 귀의 화점에서 귀를 지킬 때 이렇게 날일자로 많이 지킵니다. 그리고 또 더 넓히고 싶을 때도 역시 날일자. 그 다음에 소목에 지켜져 있을 때도 역시 한 칸으로도 많이 지키지만 또 날일자 행마도 많이 사용합니다. 이건 이제 3선이니까 한 칸 행마도 괜찮습니다. 사선에 있을 때는 한 칸 행마로는 잘 지키지 않아요. 약간 허술한 게 있기 때문에. 그래서 날일자로 두지만 이건 소목이 한쪽이 3선이기 때문에 한 칸을 두더라도 이제 어느 정도 확실하고요. 대신 날일자로 지켜주면 좀 더 확실하게 됩니다. 이렇게 날일자는 집을 지킬 때 가장 많이 이제 사용하는 행마입니다. 그래서 내 집을 튼튼하게 지키고 싶을 때 날일자를 많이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상대방 사선에 있는 상대방 돌에 다가갈 때 이 날일자를 많이 사용합니다. 다가갈 때는 바로 이렇게 바짝 가는 게 아니라 보통 한 줄 정도 사이를 두고 다가가는데요. 상대돌이 사선에 있다면 사선에서 사선으로 이렇게 다가가시면 안 되고요. 사선에 있는 돌은 반드시 대부분 삼선으로 이렇게 다가갑니다. 날일자 모양이 되겠죠. 이렇게 해야 상대가 반대편을 지켰을 때 내가 상대방 집 쪽으로 들어가기가 쉽습니다. 그래서 날일자로 이렇게 달려서 상대방 집을 선수로 많이 줄일 수가 있죠. 이렇게 지키고 두 칸 벌려서 기본 정석이었죠. 이렇게 되지만 사선으로 걸치게 되면, 사선으로 다가가게 되면 상대가 지켰을 때 이제 더 이상 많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. 최대한 들어가는 게 이렇게 날일자 정도로 붙여서 들어가는 건데요. 맞고 뻗고 이 정도가 되면 그렇게 많이 줄인 게 아닙니다. 백이 오히려 흑 집을 확실하게 만들어줘서 더 좋지 않을 수가 있어요. 나중에 백이 집을 지어놔도 또 비마 달리기까지 해서 집을 많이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백이 좋지가 않습니다. 사선에 있는 돌에는 날일자로 다가가서 그 다음 콤비로 날일자 달림을 노려야 합니다. 그래서 귀가 아니라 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. 변에 있는 돌에 다가갈 때 이렇게 사선의 돌이 있다면, 물론 삼선의 돌이 있다면 역시 한 칸 정도 사이를 두고 다가가니까 한 칸 모양이 되겠죠. 한 칸 모양으로 다가가게 되는데 사선의 돌이 있다면은 같은 선으로 이렇게 다가가지 마시고요. 보통은 날일자 모양으로 해서 한 줄 더 낮게 다가가는 겁니다. 삼선으로. 그래야 나중에 상대가 집을 크게 지었을 때도 이쪽을 줄여가기가 좋습니다. 날일자로 달리면 많이 줄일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상대가 이렇게까지 막을 수 있다면 좋지만, 흑이 이렇게까지 막아낼 수 있다면 좋지만 이게 안 됩니다. 이렇게 막으려고 하다가는 백한테 끊겨서 위험하기 때문에 이 정도 막아야 되고요. 또 밀고 들어왔을 때 막더라도 약간 약점이 있습니다. 계속해서 끊기는 약점, 뭐 건너붙이는, 끼워붙이는 약점. 그래서 어쨌거나 선수로 많이 줄일 수 있으니까요. 다가갈 때는 이렇게 날일자로 다가가시고요. 아까도 잠깐 봤지만 이렇게 같은 선에 혹시 모양이 생겼을 때는 이런 식으로 모양이 생겼을 때 나중에 이 부분을 끝내기 때 정리를 하실 때는 입구자가 아니라 보통은 이제 날일자까지 들어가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게 됩니다. 흑 입장에서도 이제 입구자 정도가 아니라 날일자까지 붙여가고, 상대가 끊기가 곤란해요. 끊을 때 같이 끊기면 오히려 끊어간 쪽이 더 위험할 수 있으니까 보통은 바깥쪽에서 물러나서 막고 뽑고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정도는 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사선에 있는 돌에 다가갈 때는 날일자로 다가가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서로 간의 어떤 경계선을 넓게 벌려 있는 변을 지킬 때, 상대가 이렇게 다가왔다 해서 손을 뺐을 때 상대가 뛰어들면 내 돌도 좀 공격하는 입장이 공격을 받을 수 있다 싶을 때 여기를 하나 지키고 싶을 텐데요. 이때 일감으로 떠올리는 게 보통은 이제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지키는 건데요. 이거는 약간 돌의 발전성이 떨어져서 돌의 능률이 약간 떨어집니다. 확실하게 지킬 수는 있지만, 그래서 보통 여기를 지키고 싶다면 한 칸으로 이렇게 중앙으로 한 칸을 띄어서 지키게 됩니다. 그러면 물론 여기가 확실하진 않지만 상대가 이제 들어오게 되면 공격을 하겠다는 거고요. 이렇게 둬놔야 나중에 만약에 상대가 또 들어오지 않다면 발전성이 큽니다. 계속해서 모양을 크게 키워갈 수 있죠. 그리고 돌이 여기 있어야 또 이 부분의 허점도 더 노릴 수가 있죠. 내 돌이 여기 있는 것보다 여기 있어줘야 나중에 뛰어들거나 집 모양을 줄이는데 훨씬 더 유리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둬줘야 어떤 돌의 발전성이 살아나는 겁니다. 이런 걸 이제 발전성이라고 하는데요. 이건 돌의 그냥 집을 확실하게 지켰다 뿐이지 돌의 발전성이 좀 부족하고요. 이런 식으로 키우게 됩니다. 백이 역시 여기 난 상대가 여기 뛰어드는 게 좀 싫다 또는 모양 눌러오는 게 싫다 하면 역시 여기를 키우고 싶으면 이렇게나 이렇게 지켜서는 안 되고요. 이렇게 한 칸 띄어서 모양의 폭을 좀 키우면서 이제 지키는 겁니다. 간접적으로. 그래서 넓게 벌려진 변을 지킬 때는 보통 한 칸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와 있을 때도 마찬가지고요. 한 칸을 띄어서 이렇게 지키는 게 아니라 한 칸을 띄어서 지킨다는 걸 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또 내 돌의 어떤 약한 돌을 이런 식으로 와 있을 때 내가 어딘가 상대 모양에 뛰어들었고 상대 모양에 뛰어들어서 뭔가 공격을 당하는 입장이 돼 있다. 그럴 때 이렇게 약한 돌이 상대 포위망에서 벗어날 때 가장 흔하게 쓰는 수가 이 한 칸입니다. 한 칸. 그래서 바둑 격언에 한 칸 뛰면 악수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잘 모르겠으면 내 돌이 좀 위험하고 빨리 이렇게 벗어나야 되는데 싶으면 한 칸이 가장 무난하고 많이 쓰는 행마입니다. 한 칸. 그리고 역시 흑이 백을 계속 쫓아나가고 싶다 하면 여기서도 그냥 한 칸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추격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백이 아직도 내 돌이 불안한 상태다. 그러면 계속해서 빠져나가야 되겠죠. 뭔가 안전한 상태가 될 때까지 상대의 포위망에서 벗어나야 하는데요. 그때도 역시 한 칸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. 한 칸. 또 흑이 계속해서 추격을 해온다 했을 때도 이런 데도 돌이 만약에 있거나 하면 계속해서 한 칸으로 나와야 되겠죠. 그리고 또 이렇게 나오다가 방향을 좀 틀어야 될 때도 있어요. 약간 이쪽으로 방향을 틀어야 된다라든가 그럴 때가 있는데요. 상대가 이쪽에 집 모양이 좀 커질 수 있는 상황이다 싶을 때는 이런 식의 어떤 모양이 있어서 상대가 이쪽 집 모양을 좀 키워갈 수 있다 싶을 때는 계속해서 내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이제 상대 집의 크기가 커지니까요. 조금 방향을 틀어야 될 때도 있는데 이건 이제 주변 상황에 따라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날일자로 방향을 틀 때는, 그러니까 한 칸에서 약간 방향을 이렇게 틀 때 날일자 행마가 나오는데 방향을 틀 때는 항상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날일자로 방향을 틀 때는 돌이 끊어질 수도 있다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상대 돌이 가까이 있을 때, 물론 없다면 이 정도는 상관없습니다. 날일자로도. 근데 상대가 가까이 있을 때 바로 가까이 있는 상태에서 한 칸이 아닌 날일자로 약간 방향을 틀 때는 이제 조심하셔야 돼요. 이 모양. 어디가 약점인가 하면 날일자는 건너붙여라 라는 바둑 격언이 있습니다. 날일자는 건너붙여라. 그러면 건너붙여라 라는 뜻이 뭐냐면 날일자를 끊어갈 때 이렇게 입구자 모양으로 끊어가시면 안 됩니다. 이건 막혔을 때 이 모양이 좋지가 않아요. 이렇게 끊어갔을 때 이 돌의 모양이 너무 힘이 없고 상대한테 어떤 압박을 주지 못하는 느슨한 행마이기 때문에 이렇게 끊어가지 마시고 날일자는 건너붙여서 끊어가라는 뜻입니다. 날일자는 건너붙여라. 그러면 건너붙인다는 건 붙이는데 한 한 다리 건너서 붙인다는 거예요. 여기로 이렇게 붙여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다리 건너서 이제 붙인다. 건너 붙임 이렇게 끊어 가셔야 됩니다. 그래서 백이 날일자 행마를 할 때는 상대가 항상 이렇게 건너 붙여 오는 수에 대한 대책이 좀 있어야 합니다. 이렇게 건너 붙여 왔을 때 내가 백이 끊어가고 같이 끊어갔을 때 싸울 수 있어야 이제 이렇게 날일자로 행마를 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싸움이 생겼을 때 내가 충분히 싸울만 하다 싶으면은 이렇게 날일자로 가셔도 되고요. 그게 아니다 싶으면은 그냥 한 칸으로 또 두셨어야 합니다. 날일자가 아니라. 그래서 백이 이런 데 돌이 조금만 있어줘도 날일자로 약간 방향을 틀 수 있습니다. 근데 거꾸로 이런 데 흑돌이 있어버리면 날일자로 약간만 방향을 틀어도 상대가 곧장 이렇게 건너붙여서 끊어와 버리면 곤란할 수가 있어요. 이제 이 흑이 살려 나오게 되면 백이 양쪽으로 끊기기 때문에. 그래서 그걸 잘 생각하셔서 날일자로 방향을 못 틀 때는 그냥 한 칸으로 나오셔야 되고요. 내 돌이 이제 어느 정도 충분히 튼튼해져서 약간 방향을 틀어줘도 되겠다 싶을 때는 방향을 틀어서 이제 틀어줘도 됩니다. 뭔가 목적이 있으니까 방향을 트는 거겠죠. 그쪽을 계속 안 두고 다른 데를 둘 수 있는 상황이라면 다른 데를 둬도 되고, 안 그러고 어떤 퇴로가 이쪽밖에 없어서 내가 이쪽으로 계속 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그때 그냥 평범하게 안전한 한 칸이 아니라 방향을 조금 틀 경우에는 어떤 이렇게 상대 집의 크기를 좀 줄인다든가 뭔가 이쪽에 내 돌이 있어서 내 편과 좀 더 연결을 빨리 해가기 위해서 방향을 튼다든가 이유가 있을 텐데요. 그렇게 방향을 날일자로 틀어갈 때는 항상 건너붙이는 수, 이 건너붙여서 끊어오는 수를 생각을 하시고 끊기더라도 내가 싸울 수 있다, 충분히 유리한 싸움으로 이끌 수 있다 싶을 때 날일자로 방향을 트시기 바랍니다. 날일자는 항상 건너붙이는 수를 조심을 하시고요. 그리고 내가 상대 모양에 뛰어들었을 때, 어딘가 상대 모양에 뛰어들었을 때 상대가 내 돌을 공격을 해올 때 이렇게 한 칸 모양으로 중앙으로 뛰어나가는 수를 방해하면서 공격을 해올 때가 있어요. 뭐 이런 모양이 있다고 했을 때 내가 한 가운데를 뛰어들었을 때 상대가 내가 한 칸으로 뛰어나올 모양을 그 자리를 방해하면서 공격을, 예를 들어 뭐 이런 식으로 공격하면 상대가 좀 벗어날 것 같다, 쉽게 벗어날 것 같다 싶을 때 아예 그냥 그 벗어날 자리를 틀어막는 거죠. 이걸 모자라고 합니다. 상대가 중앙으로 한 칸 뛰어나올 자리, 그 자리를 두는 걸 모자, 모자 씌운다고 그래요.
그래서 이렇게 모자를 씌워오면 모자는 날일자로 벗어라 라는 바둑 격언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상대 모양 모자에서 벗어날 때, 자, 백이 이 안에서 두 집을 만들기 쉽지 않다면 빨리 벗어나야겠죠. 상대 포위망에서 벗어날 때 일감으로 떠올려지기는 이런 입구자 행마거든요. 이렇게 입구자로 나오는 행마가 떠올려지는데 이건 조금 느리고요. 이 모자는 날일자로 벗어나는 게 보통 좋습니다. 이렇게 날일자, 이렇게 날일자. 그래서 날일자로 벗어날 때는 이제 방향을 선택해야 되겠죠. 상대가 조금이라도 더 약한 쪽, 나의 우군이 있는 쪽, 이런 쪽으로 방향을 잡아야 합니다. 이 돌보다는 이 돌이 조금 더 약하고 내 우군이 이쪽에 좀 있으니까 지금 이쪽보다 이쪽이 낫겠죠. 이런 식으로 날일자로 벗어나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상대가 이렇게 나오더라도, 나를 계속 쫓아 나오더라도 내가 상대보다 한 발 더 앞서서 나오게 됩니다. 그런데 입구자로 이렇게 도망 나오게 되면 상대가 나를 이렇게 추격했을 때 상대가 나보다 한 발씩 더 앞서서 공격을 하게 돼요. 이런 식으로 상대가 나보다 더 앞서 나가면서 공격을 하죠. 하지만 날일자로 오게 되면 이제 이 돌이 좀 약하니까 보강을 하면서 쫓아 나와야 되는데 내가 상대보다 한 발씩 더 앞서 나간다는 겁니다. 상대가 또 이렇게 오면 또 이렇게 가서 상대방보다 더 한 발씩 앞서서 도망 나올 수 있으니까요. 이 모자, 상대 돌을 공격할 때 가끔 모자를 씌워서 공격에 가는 상황이 있고요. 이 모자 씌움에서 벗어날 때는 입구자 행마가 아니라 날일자 행마를 먼저 떠올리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 칸 행마와 바둑에서 가장 단독으로 많이 쓰이는 한 칸 행마와 날일자 행마의 쓰임에 대해서 살펴봤고요. 이 한 칸 행마와 날일자 행마는 가장 많이 사용되지만 또 가장 고급스럽고 세련된 행마이기 때문에 바둑에서 한 칸 행마와 날일자 행마를 잘 활용하시면은 바둑 실력을 빨리 향상시킬 수 있고 또 세련된 행마를 구사할 수 있기 때문에 바둑을 두시면서 이 한 칸 행마와 날일자 행마를 적절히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